숨 쉬는 게 힘든가? 코? 응? 응. 괜찮아, 이게? 어, 어, 어머, 무슨 소리야, 이게? 정신이 좀 들어? 어, 숨 쉬는 게 힘들어, 몰라. 어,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병원 갈게. 어, 어. 어, 침 맞고 있어.
그 혹시 요추 예전에 요 주위 만지거나 했을 때 조금 이렇게 뭐 움찔움찔하는 것들이 좀 많거나 그쪽은 좀 그랬었어요.
예. 네. 예, 그쪽은 그랬어요. 네.
음,
그 꼬리를,
네.
어, 잠시만요, 원장님.
어. 응. 어, 저, 저, 어, 어, 있어, 있어. 어, 어, 어. 안 아픈가?
침이 잘 맞으면 안 아파. 대침이야, 대침. 어,
경련이 이렇게 심하지? 어떡해? 추운가? 아니야.
음, 쉽지 않댔어. 내일 두 시 반에 면회 오래.
미치겠다 진짜. 어머, 희한하네. 이게 왜 이렇게 떨죠? 이거 그, 경련이 더 이게 심한데?
떨고 있는 거라서 그거는 제가 전해질 검사는 한번 해볼 거예요.
네.
그, 그 내원 당시에도 몸을 좀 많이 떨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단순히 전해질 불균형 때문인 건지 아니면 focal seizure에 관련 개념인지 일단은 조금 보기는 해야 돼서 제 생각에는 아마 그쪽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네.
신경적 증상 때문에 떠는 게.
어.
가라앉겠죠.
음.
네, 일단은 최대한 한번 수액 주고 반응 보고 이러다가 혹시나 발작할까봐 조금 걱정은 되거든요. 전조 증상처럼 좀 약하게 오다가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 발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떨는 적은 없었거든요, 증상이.
음, 네네. 음, 근데 요 정도는 약간 내원했을 때도 떨어졌어가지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일단은 뭐 뇌압도 조금 낮춰보고 항경제도 한번 써봐야죠.
음, 네. 그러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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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가라앉았어? 아니, 아니야, 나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